안녕하세요. 콘스탄트 김의 티쏘와 함께 돈버는 아카데미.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보험입니다. 종신보험 가입 시에 납입기간은 얼마로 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신보험 가입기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요. 왜 그러냐면요, 납입기간을 대부분 다 젊은 사람들은 짧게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짧게 하면요, 보험료 부담이 엄청나게 발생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보험료 부담을 줄이고자 한다면 납입기간에 대한 부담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그렇다면은요, 납입기간별로 보험료를 비교 분석한 다음에 평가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그 기준은요, D사 변액종신보험 기준이고요. 그 다음에 남자 40세 기준이 되겠습니다. 1억 원을 보장받는다고 했을 때 5년 납을 한번 해볼까요? 매월 87만 1,000원이라고 하는 엄청난 금액을 내야 됩니다. 40살 먹은 사람이 이 정도 내긴 굉장히 버겁죠. 그리고 5년 동안 60회 납부하면 총 5,226만 원을 납부하게 됩니다. 굉장히 비싸다는 느낌이 들겠죠? 자, 그렇다면요, 납입기한을 5년에서 10년으로 좀 늘려보겠습니다. 10년 납을 하면요, 보험료는 42만 7천원입니다. 전에 비해서 어떻습니까? 반 정도 줄었습니다. 하지만 역시 부담스러운 건 마찬가지네요. 5년 납 대비해서 월 44만 4천원 정도가 줍니다. 그래서 총 납입하는 보험료 누계액은 5,124만 원이고요. 여전히 비싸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매월 44만 4천 원이라고 하는 여유자금이 생겨서 투자에 활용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 돈을 만약에 투자한다고 가정해 볼까요? 연 3%, 5년 뒤에 2,871만 원이 되고요. 은퇴가 65세다 했을 때 20년 뒤에는 5,186만 원으로 불어날 수가 있으니까 5년 납보다는 10년 납을 선호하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15년 납 알아볼까요? 매월 30만 원입니다. 5년 납 대비해서 57만 1,000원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총 납입액은 5,400만 원으로 1억 원을 보장받는 것이죠. 조금 비싸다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5년 납 대비해서 매월 57만 1,000원을 투자할 수가 있으니까요. 이것을 5년 동안 연 3%에 투자한다면 3,692만 원, 다시 20년 더 투자한다면요, 65세 되는 시점에 6,669만 원이라고 하는 노후 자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5년 납보다는 15년 납이 더 낫겠죠. 자, 이번에는 20년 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험료는 팍 떨어졌습니다. 월 23만 9천 원이고요. 5년 납 대비해서 63만 2천 원의 보험료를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총 5,736만 원 들어가고요. 적당해 보이는 보험료로 보입니다. 그리고 투자 가능액 63만 2천 원이죠. 5년 납 대비해서 이것을 5년 동안 3%에 투자한다. 그러면 4,086만 원이 되고 다시 20년 동안 거치한다면 7,380만 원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거금을, 노후 자금을 추가로 더 준비할 수 있는 여력이 생깁니다.
자, 이번에는요, 25년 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월 20만 2천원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20년 납 대비해서 25년 납이 그다지 많이 보험료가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5년 납 대비해서는 66만 9천원을 줄일 수가 있죠. 토탈 들어간 돈은 조금 많아졌습니다. 6,060만 원이 되겠고요. 적당한 보험료지만 20년 납 대비해서 변별력은 별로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매월 5년 납 대비해서 66만 9천원을 투자할 수 있어 가지고요. 그래서 어떻습니까? 65세 되는 은퇴 시점에는 7,812만 원이라고 하는 돈을 별도로 더 준비할 수 있으니까 당연히 5년 납보다는 선호될 수밖에 없겠죠. 자, 이번에는 30년 납, 좀 다소 길어 보입니다만은 30년 납을 했을 때 매월 들어가는 보험료는 17만 8천 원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20년 납 대비해서 그다지 많이 줄었다고 보기야 좀 애매한 금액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5년 납 대비해서는 69만 3천 원이 줄었습니다. 들어간 돈 누계액은 많습니다. 6,408만 원이 되겠고요. 싸 보이긴 하지만 너무 길다. 납입기한이 굉장히 길다 보니까 부담스럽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5년 납 대비해서 투자 가능 금액은 69만 3천 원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3%에 투자한다면은 65세 은퇴 시점에 8,092만 원을 별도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납입기한을 대폭 늘려보겠습니다. 40년 납. 그러면 매월 15만 3천 원 정도가 되니까 납입 보험료에 대한 부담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5년 납 대비해서 71만 8천 원이라고 하는 돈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들어가는 돈이 너무 많죠. 7,344만 원입니다. 따라서 40년 동안 납부하고 나서 7,344만 원을 불입하고 1억 원을 보장받는다. 경제적 가치가 별로 없어 보입니다. 보험료는 싼 편이지만 너무나도 길다. 이것이 단점이 되겠습니다. 물론 71만 8천 원을 투자한다고 가정했을 때 65세 되는 시점에는 8,384만 원이라고 하는 돈을 모을 수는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매월 납부해서 종신보험 보장받는 것이 아니라 일시납으로 냈을 때 금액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시납 보험료가 무려 3,943만 3천 원이나 됩니다. 거의 4천만 원 납부하고요. 1억 원 보장받으니까 그 갭이 6천인데 경제적 가치가 없어 보입니다. 왜냐하면요, 보험은 최소의 보험료로 최대의 보장을 받아야 되는데 이것은 너무나 큰 금액이 들어갔죠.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보험에 들어갔을 때 나중에 투자 효과가 있으니까 5년 납이나 일시납을 넣으라고 하는데요. 믿지 마십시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보험을 통해서 보장성 상품은요, 그 저축과 투자 효과는 거의 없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너무 비싸다는 것이 일시납의 가장 큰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라도 일시납 대신 월납을 들어간다면 3,943만 3천 원을 별도로 투자할 수 있겠죠. 그렇게 된다면 65세 시점에는 8,258만 원이라고 하는 거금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 당연히 일시납 가입하면 안 되겠죠.
자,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보험료 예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5년 납 87만 1,000원, 그 다음에 20년 납 23만 9천원, 40년 납 15만 3천원 정도가 되는데요. 5년 납, 10년 납은 굉장히 보험료 부담이 될 것 같고요. 20년 납은 적당해 보입니다. 그러나 25년, 30년, 40년은요. 보험료는 조금 싸지만은 싼 거 대비해서 납입기한이 너무 부담스럽다는 것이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보험료 차이를 보고 계신데요. 10년 납은 44만 4천원 줄일 수가 있고요. 40년 납은 71만 8천원까지 줄일 수 있으니까 이 돈으로 대체 투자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총 납입 누계액은요. 5년 납은 5,200만원 정도, 10년 납은 5,100, 20년 납은 5,700, 그 다음에 장기 납으로 갈수록 6천만원, 7천만원까지 되겠죠. 일시납은 무려 4천만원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종신보험 납입기간별 보험료를 알아봤는데요. 단기납의 문제점이 좀 있어 보입니다. 단기납은 5년 납, 일시납 이런 것들을 말하죠. 첫 번째는요, 보험료가 너무 비싸서 부담스럽다는 거고, 두 번째는 보장 대비 경제적 가치가 미흡하다. 1억 원 보장받으려고 처음부터 많은 돈을 낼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종신보험 가입하고 나서 일정 수준의 장애를 입었을 때는 보험료 납입 면제 혜택이 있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일시납을 내거나 5년 납을 내고 나서 금방 사고를 당했다든가 5년 뒤에 사고를 당했다. 그러면 보험료는 다 납부하고 납입면제 혜택을 받을 수가 없겠죠. 그런 것이 가장 큰 문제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단기납으로 들어가는 돈 대신 20년 납으로 가입을 하고 보험료를 줄여서 그 돈으로 대체 투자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5년 납이나 아니면 무슨 일시납을 통해서 보장도 받고 투자도 할 수 있습니다 하고 말하지만 그것은 거짓말입니다. 보험으로는 투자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보장성 보험으로는 투자 가치가 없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단기납 같은 경우는 정기납이나 20년 납에 비해서, 장기납에 비해서 해약환급금은 상당히 높습니다. 하지만은 해약환급금이 높다고 해서 종신보험을 가입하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해약을 전제로 해서 종신보험을 가입하는 경우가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에는 장기납의 문제점도 알아볼까요? 장기납이라고 한다면 25년 납, 30년 납, 40년 납 이런 것들을 말하는데요. 당연히 이런 것의 문제점은 장기 납입에 따른 부담감, 그 다음에 누계보험료가 너무 많다는 거죠. 1억 원 보장받는데 7천만 원 이상을 낸다. 이것이 가장 큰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요, 오랫동안 납부를 하다 보니까 미래의 소득이 단절될 수도 있는데 그때는 보장 리스크가 생깁니다. 물론 종신보험이 무슨 대체보험료로 보장을 지속적으로 할 수는 있지만 그만큼 어떻습니까? 적립금이 빠지는 그러한 또 단점이 있다 보니까 어쨌든 간에 장기 납입에 대해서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종신보험의 납입기간은 20년 납 정도가 적당할 것으로 판단합니다. 그래서 10년 납이나 5년 납 대비해서 보험료를 줄이고 그 돈으로 투자 금액을 늘렸으면 합니다.
그러나 종신보험보다는 정기보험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보험료가 싸기 때문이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억 원 보장에 70세 만기, 70세까지만 보장받는다는 거죠. 만기 환급형을 20년 동안 납입한다. 그러면 매월 17만 9천 원, 누계보험료가 4,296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종신보험료 대비 싸죠. 그리고 70세 되는 시점에 4,296만 원을 또 노후자금으로 활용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죠. 그런데 이보다 더 싸게 할 수도 있겠죠. 뭐냐면 순수보장성으로 만기 때 환급형을 받지 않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5만 3천 원밖에 들어가지 않거든요. 그랬을 때 5년 납 대비해서 81만 8천 원이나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것을 투자했다. 그러면 65세 되는 시점에는 무려 9,553만 원의 노후자금을 별도로 만들 수가 있으니까 아주 효과적이죠. 그리고 투자가 3%가 아니라 4%, 5%다. 그랬을 때는 1억 원, 2억 원대의 노후자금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정기보험 중 순수보장성 상품에 가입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자, 정기보험을 가입할 때 고려할 사항이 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적정한 보장금액을 설정해야 된다. 1억 원이 될지 2억 원이 될지를 판단해야 되는데요. 그것은 연봉 규모도 보고 부양가족 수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연봉의 3배에서 5배 정도, 자녀가 더 많다면 조금 더 보장해 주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적정 보장 기간도 설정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60세에 은퇴하겠다, 65세에 은퇴하겠다 이랬을 때 그 기간만큼만 보장받는 거죠. 그 다음에 순수보장성으로 보험료를 최대한 적게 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금액으로는요, 전적으로 지속적으로 투자를 전개해 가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지금까지요. 종신보험 납입기간별 보험료 평가 분석하고요. 그 다음에 종신보험보다는 정기보험이 좀 낫다는 거, 그 다음에 보험을 통해서 저축과 투자를 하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